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날씨가 한 삼십 도쯤 되는 것 같아요. 아, 오늘도 점심시간 아껴서 어, 자전거 타고 운동을 나갑니다. 그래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자, 이렇게 하루에 한 시간씩 이게 뭐 활용을 하면 뭐 얼마나 될까 하는 생각을 하고 계산기를 두드려 봤어요. 하루에 한 시간씩 시간을 절약하고 이렇게 얻으면 일 년이면 삼백육십오 시간이에요. 그냥 이빠이 이십사 시간으로 나누면 십오 일을 얻은 것이고, 하루 여덟 시간으로 나누면 사십오 일을 얻은 거예요. 시간을 뭐 얻었다기보다 뭐 활용할 수 있었다, 운동에 투자했다. 어, 이거 보니까 아주 뿌듯합니다. 씩 웃음이 나옵니다. 아, 그러면서 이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야, 이렇게 자전거를 타고 세상을 낮 시간에, 물론 덥습니다. 낮 시간에 에, 세상을 구경할 수 있는 이런 시간을 갖는 것도 이거 진짜 행복 아닌가, 이렇게 혼자서 중얼중얼하면서 자전거를 타고 왔습니다. 어쨌든 굉장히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무슨 생각을 또 했냐면, 건강도 질병도 본인 스스로 만드는 것이다. 만약에 저도 제 나이대와 비슷한 사람들처럼 운동 안 하고 이것저것 그냥 술 좋아하고 담배 먹고 그냥 저녁에 그냥 띵까띵까 했더라면 아마 이렇게 자전거를 타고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가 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 질병도 건강도 스스로 만든다. 그리고 건강은 일신우일신으로 지켜라. 요 얘기 하고 싶었습니다. 병 발생의 원인을 보면 정신적으로 매일 받는 스트레스가 쌓였을 때 생기는 거고, 좋은 생각이 가득한 사람은 즐겁게 사는 거고, 육체적으로 식습관과 생활습관, 운동습관을 안 가지면 병들어 사는 거고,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올바로 하면 건강하게 저처럼 사는 거고, 답은 아주 단순합니다. 자전거 타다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음, 처음에 자전거 탈 때 그랬어요. 아, 나도 다른 사람들처럼 좀 자전거 이, 타면서 다리 근육 좀 아주 단단하게 좀 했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그냥, 그냥 이빠이 탔어요. 뭐 높은 단을 놓고 그냥 출동살동 달렸더니 피곤해가지고 오히려 근육만 망가집니다. 이거 뭔가 잘못됐다. 그래서 매일 낮은 단, 낮은 단을 놓고 계속 반복해서 밟다 보니까 어느 날, 어느 날 허벅지를 딱 만져보니까 아주 이빠이 딱딱합니다. 대나무 같아요.
거기서 깨우친 겁니다. 한꺼번에 왕창 해서 되는 게 없구나. 매일 일신우일신 해야만 되는구나. 하다못해 내 몸에 붙어있는 내 근육도 내 맘대로 안 되는데 그게 되겠느냐. 또 시험에 합격하는 사람들, 뭔가 매일 공부한 거야. 머리가 좋은 것도 있겠지만 매일 공부해서 이놈이 시험에 합격한 거지, 머리 좋다고 하루 공부하고 와서 시험에 합격하는 것은 없습니다. 이 세상에는 매일 일신울신 노력한 결과로 좋은 이런 결과를 얻는 거지 한 방에는 없어. 없다. 아시겠어요? 그리고 건강의 조건, 에, 나쁜 마음을 계속 가지고 있으면 결국 스트레스 받아서 정신질환에 걸려. 그러나 좋은 마음을 계속 가지면 이게 선한 얼굴을 가져요. 그래서 관상이 벌써 선해집니다. 그래서 지하철이나 버스를 딱 타면 와, 저 사람 괜찮다. 이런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이 느끼는 거야. 그리고 음식은 나쁜 음식을 줄여야 돼요. 그리고 좋은 음식을 먹어야 돼요. 나쁜 음식을 먹어도 별로 효과가 나쁘게 나타나는 것도 없고, 좋은 음식을 먹어도 뭐 좋게 나타나는 것도 없습니다. 왜? 음식은 네 시간 정도 되면 효과가 소멸되기 때문에 그래요. 네 시간 되면 또 배가 고프잖아. 네 시간 되면 나쁜 음식이든 좋은 음식이든 소멸됩니다. 그런데 그 안에 있는 영양물질은 계속 우리 몸의 세포에 영양을 공급해서 나쁜 음식은 나쁜 것을 독을 주는 거고, 좋은 음식은 좋은 영양소를 줌으로써 세포는 무럭무럭 자라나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콩나물 시루에 물을 줄 때 물이 다 빠지는 것 같지만 물은 계속 이 물을 먹고 콩나물은 계속 자라요. 다 빠지는 것 같아도. 아시겠어요? 그게 학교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여기 학교 공부 똥가방 들고 막 맨날 댕기는데 그놈이 뭐 머릿속에 뭐가 들었는지 뭐가 뭐 들어있는지 안 들어있는지 잘 모르잖아요. 그런데 나이가 오십이 넘어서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이때 풀었던 미적분 풀으라면 그거 푸는 사람이 있겠어요? 수학 교사나 수학 뭐 연구하는 사람들 위에는 아마 다 못 풀 거예요. 에? 시그마가 어쩌고 무엇이 어쩌고 잘 못 풉니다. 저도 못 풀어요. 그것은 뭐냐? 꾸준히 그 분야를 공부 안 했기 때문에 그래요.
매일매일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 음식, 네 시간짜리 음식을 먹고 계속 뭔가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일신유실내 매일 먹어 뭔가 뭔가 해야 된다는 거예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티끌로 모아 태산이요 가랑비에 옷 젖는다. 참 누가 만들었는지 이거 아주 잘 만드는 이 속담입니다. 이거 곱씹으면 곱씹, 곱씹을수록 아주 고소한 향기가 쫙쫙 솟아나는 이야기입니다. 이 숨겨진 이야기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나쁜 음식을 계속 먹으면 다양한 질병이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병원과 사돈 맺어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그리고 나쁜 음식을 계속 먹으면 우리 몸의 오장육부와 연관된 약 이십만 종의 질병이 발생한다는 사실이에요. 그게 네 시간짜리 먹은 음식의 잘못된 결과라는 거예요. 나쁜 음식을 먹은 결과야, 어찌 보면. 그리고 좋은 음식을 먹은 사람들은 오장육부가 건강하게 조화 균형을 이루면서 건강하게 살아가는 거고. 이해하세요? 어. 아, 그래서 오늘도 이제 혼자 자전거를 타다 보니까 야, 이렇게 시라소니는 그 고양이과 동물인데 이렇게 혼자 생활합니다. 오늘도 이 어, 미스터 박, 이 가로등박이 시라소니 마냥 혼자서 자전거를 탁 타면서 이쪽 보고 저쪽 보고 즐거운 세상 구경을 하는 거. 이것도 매일매일 뭔가 지난 많은 시간 동안 하루에 한 끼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생식 먹고 그냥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할 수 있는 만큼의 운동을 꾸준히 한 결과가 오늘 자전거 타면서 세상 구경을 하는 이런 행복을 누리지 않느냐라고 정리해 보는 겁니다. 그냥 스스로 위안해 봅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또 운동. 운동이 부족하면 다양한 질병이 발생하고 뭐 뚱땡이가 되고 자신감도 부족하고 빼다구와 근육이 뒤틀려 가지고 행동하는 게 불편합니다. 그러나 운동을 꾸준히 하면 건강하고 탄탄하게 자신감이 충만된 상태로 칠, 팔월이면 비키니 빤스 입고 나가서 해수욕장 멋있게 할 수 있어요. 또 여기도 보면 그 건강관리 못해가지고 이 백이십 킬로그램짜리도 있잖아요. 엊그저께 보니까 어, 아침에 출근하는데 아마 스무 살밖에 안 된 새끼예요. 이 새끼가 퉁퉁이 아주 대가리는 이만해가지고 그냥 몸뚱은 이만해요. 내가 볼 때는 백이십 킬로그램 될 것 같아. 이 새끼가 이 그냥 자연스럽게 담배를 물고서 담배 값을 그 버리는 거예요. 쓰레기를. 그래서 내가 뒤에서 쫓아오면서 야, 저 새끼는 대가리 속에 도대체 뭐가 들었을까?
건강하지 못한 정신을 갖고 있으니 저런 행동이 나올 수밖에 없다. 저런 놈 보고 대가리 똥밖에 안 들었다. 아니 그 청소한 거기다가 담배갑을 버리고 그건 기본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미친놈이. 진짜 말 그대로 대가리 똥밖에 안 들었어요. 그런 놈은 건강해질 수가 없어. 정신이 건강하지 않기 때문에 육체가 건강해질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대가리가 이만하고 그냥 몸이 있, 있단 말이지. 아니? 정리하면 하루에 우리가 먹는 음식은 네 시간이면 소멸됩니다. 그러나 거기에 속에 들어있는 영양성분은 하나는 독으로 작용되고 하나는 보약으로 작용된다는 사실이에요. 아시겠어요? 별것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clears throat> 무서운 결과를 나타냅니다. 집안 장롱 밑에 먼지 한번 봤습니까? 이사 갈 때 한번 보죠. 이야, 이런 먼지 구덩이 속에서 우리가 살았나 이렇게 돼요. 청소 안 했으니까. 우리 몸속에 영양성분을 그 먼지가 하루아침에 그만 이빨 쌓여있어요. 아니요. 아주 성진이라고 그러지. 작은 먼지가 매일 하나씩 둘씩 쌓여서 어느 날 보니까 이사 갈 때 거기에 보니까 그냥 먼지 턱갱이가 그냥 그런 속에서 살아오니까 피부병 걸리고 뭔가 폐병 걸리는 거예요. 평상시에 청소하라. 아시겠어요? 그래서 아, 요 주역에서도 그 지난번에 했던 산외이 평산점, 뭔가 좋은 것을 계속 주면 좋은 것은 몸속에서 뭔가 일어나고 있고 반드시 좋은 결과로 나타난다라고 하는 이런 주역의 해설을 설명드렸어요. 그리고 당뇨병 우리나라 지금 칠백만 명, <clears throat> 예비가 천오백만, 그 다음에 고혈압 천백육십만 명, 이십 세 이상입니다. 무서운 겁니다. 아시겠어요? 건강을 유지하고 질병을 예방하고 치유의 중심은 내가 있고 내 자신이 있습니다. 내가 어떤 생각을 갖느냐에 따라서 정신질환이 유발할 것이고 멋있는 사람이 될 것이고, 어떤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서 육체적 질환이 발생하느냐 건강체로 살아가느냐 하는 것이 결정된다. 그래서 건강한 생각, 건강한 음식은 기본이고 운동은 보조. 그래서 내가 먹는 것이 곧 나다라고 하는 게 딱 맞아떨어져요. 그리고 병은 병원 의사가 고쳐주는 게 아닙니다. 스스로 고쳐야 돼요. 스스로 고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안의 의사를 가동시켜라. 이건 자연 치유력이에요.
약 수술만 자연 치유력을 방해하는 것이 아니고 가공식품, 초가공식품, 패스트푸드, 인스턴트 식품 첨가물, 그 다음에 뭐 나쁜 마음 갖는 것도 자연 치유력을 방해합니다. 술, 담배 이런 것들, 그리고 인조식품 모두 다 나쁜 음식으로 분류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리에 다니는 사람들을 보면 무엇인가 일신우일신한 결과입니다. 우리가 이 거리에 다니시는 분들 보면 뭐 연세 어떻게 되세요? 아, 나 팔십둘이지. 다 팔십둘 살 것 같지만 이천만의 말씀이에요. 그분들은 뭔가 식습관 생활 속에서 팔십 넘게 살아갈 수 있는 뭔가 노력을 한 거예요. 그래서 팔십이 넘게 걸어 다니는 거예요. 이 노력을 하지 않은 사람들, 이십 대 고혈압 당뇨 고지혈 걸린 사람, 삼십 대 고혈압 당뇨 고지혈 걸린 사람, 팔십까지 살 것 같아요? 어렵습니다. 어제 소개한 부산 지역의 두 분, 한 분은 관절염에 관한 사연, 관절염을 극복하신 분, 한 분은 우울증을 극복하시고 아주 활력 있게 생활하시는 분들 두 분을 소개했어요. 그분들 의사가 고쳤나요? 약이 고쳤나요? 스스로 노력한 결과물입니다. 또 나는 자연이다. 거기에도 보면 병 고친 사람, 폐암 말기인데 가서 건강하게 사는 사람 많아요. 다 본인이 고친 거예요. 의사가 고친 거 아니에요. 저는 오늘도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수많은 장미꽃, 그 다음에 금잔화죠. 노란 꽃. 오늘 본 꽃을 한 오만 송이 될 것 같아요. 그 중에 에, 어제 에, 제가 그 노란 장미꽃을 딱 보면서 야, 네가 최고다 그랬더니 저 중간쯤에 그런, 그런 기운이 쫙 전달이 된 것 같아요. 저 중간쯤에 딱 보니까 자전거를 세워놓고 싶어요. 그래서 자전거를 세워놓고 걸어가는데 분홍색, 노란색 바탕에 분홍색 그 색을 띤 장미꽃이 멋있는 꽃이 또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어제는 저 꽃이 오늘은 날 좀 봐주시오 라고 딱 그 새끼가 딱 저한테 아, 콜을 하는 겁니다. 딱 봤어요. 아, 너무 멋있어. 오늘도 한 컷 찍어왔습니다. 어쨌든 행복한 시간, 건강도 질병도 스스로 만든 거. 오늘 예쁜 장미꽃을 보는 것도 또 하나의 행복이었다. 이렇게 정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장미꽃을 볼 수 있는 거, 오늘 이렇게 궁시렁을 떨 수 있는 거, 이 모든 게 행복이었다. 식습관과 생활습관, 하루에 한 끼, 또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했던 것이 지금의 행복을 맛보는 이런 오늘 하루가 아니었나라고 스스로 위안해 봅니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도 매일매일 뭔가 노력해서 구십구 세까지 멋있는 시간, 멋있는 시간을 즐기도록 하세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고맙습니다.